안녕하세요. 골프 프렌드입니다. 골프에 관해서 관심이 많으신 골퍼분들이라면 현 시점 가장 주목하고 있는 이슈가 되고 있는 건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신제품일 건데요. 캘러웨이의 엘리트 드라이버는 비거리가 최대 팔 야드 더 길고 관용성이 훨씬 뛰어납니다. 세련된 모양은 스피드 향상을 도와주고 새로운 페이스는 스핀과 속도를 최적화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해요. 첨단 thermoforged 카본 크라운과 항공 우주 등급의 카본 소재를 활용하여 경량화를 이루는 동시에 이상적인 발사각과 스핀을 구현했습니다. 십삼 그램의 perimeter 무게추 시스템으로 구질 조정을 자유롭게 할 수 있으며 매트 카본 크라운과 쉐브론 topline 디자인은 안정감을 더해줍니다.